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81페이지 옆돌리기 18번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공격력은 많이 향상이 되셨을 겁니다. 이제 포지션 플레이에 신경을 쓰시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조금은 끌면서 진행시켜야 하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께 2분의 1, 7시 반 방향의 당점으로 시도하면 어렵지 않게 성공하실 수 있는데요. 너무 천천히 시도를 하시게 되면 일목적구가 3쿠션, 4쿠션 이후에 코너 쪽에 도착을 하게 되면서 다음 공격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고의적으로 조금 빠르게 샷을 하시면서 득점을 하시면 일목적구가 제 몸쪽 근처로 도착을 하게 되면서 다음 공격이 조금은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일목적구와 내공이 놓인 각도가 단쿠션에 대해서 35도 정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많이 경험을 하셨는데요. 최근에는 17강의 첫 번째 문제 그리고 여섯 번째 문제에서 연습을 해보셨을 겁니다. 당점을 7시나 7시 반 당점으로 선택을 하시면 오히려 공을 맞고 난 이후 첫 번째 쿠션에서 끌림 효과가 발생을 하면서 오히려 짧게 진행하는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8시 당점으로 선택을 하시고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결정을 하시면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께는 3분의 2, 그리고 당점은 8시 방향의 당점입니다.
3번 문제는 3쿠션 또는 4쿠션으로 득점이 가능합니다. 일목적구가 제자리에서 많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얇게 선택을 해서 직접 3쿠션으로 시도를 하시다 보면 내공의 회전력이 모자라서 득점을 하지 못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두께를 10분의 1 정도 선택을 하시고 회전을 11시 방향에 아주 약한 회전을 선택을 하시면 일목적구를 내 몸쪽 장쿠션에 도착을 시키면서 득점을 하실 수 있고요. 두께를 5분의 2 정도 선택을 하시고 하단 6시 반 당점으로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를 장, 장, 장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4쿠션으로 득점을 했을 때 일목적구가 당구대 중앙 또는 내 몸쪽 장쿠션 쪽에 도착을 하면서 다음 공격도 쉽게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득점을 하시고 나면 다음 공격을 쉽게 이어나갈 수 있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최대 회전력으로 두께를 얇게 선택하시면 일목적구가 단쿠션이나 코너 쪽에 놓이면서 다음 공격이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두께를 4분의 1 정도 선택을 하시고 7시 반 정도로 당점을 낮춰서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가 장, 단, 장으로 진행을 하면서 장쿠션 쪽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다음 공격이 쉬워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다섯 번째 문제는 두께를 조금 두껍게 선택을 해야 하고 끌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빠르게 샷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일목적구도 많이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천천히 움직이게 그리고 많이 안 움직이게 하려다 보면 오히려 더 다음 배치를 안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쪽 단쿠션, 당구대 중앙 쪽에 포지션이 되는데요. 조금 더 빠르게 샷을 하시면서 제 몸쪽 장쿠션 쪽에 도착을 시키면 다음 공격이 조금은 쉬워질 수 있습니다. 두께는 2분의 1 정도 선택을 하시고 회전은 7시 반 당점입니다. 이번 여섯 번째 문제는 직접 3쿠션으로 시도할 수도 있고 4쿠션으로 시도를 할 수도 있지만 3쿠션이나 4쿠션으로 시도할 때 두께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질 않습니다. 굉장히 정교한 아주 얇은 두께 쪽을 선택을 하셔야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득점을 하실 수 있는데요. 직접 시도하시기 위해서는 두께를 50분의 1 정도, 일목적구가 제자리에서 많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의 두께를 선택을 하시고 회전을 9시 방향에 아주 약한 회전으로 시도를 하셔야 되고요. 길게 4쿠션으로 시도하실 때는 회전은 똑같이 결정을 하시고 두께를 조금만 두껍게 결정을 하시면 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목적구는 득점 이후에 아래쪽, 내 몸쪽 장쿠션에 도착을 하면서 다음 공격 또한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두께를 조금 두껍게 결정을 하면서 길게 4쿠션으로 시도할 수 있습니다. 키스에 걱정 없이 득점을 하실 수는 있는데요. 4쿠션으로 길게 시도를 하시다 보면 일목적구가 장장으로 진행을 하면서 단쿠션 중앙에 붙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공격이 좀 어려워질 수 있는데요. 두께를 8분의 1 정도 선택을 하시고 10시 방향의 회전으로 직접 3쿠션으로 시도를 하시면 다음 공격이 조금은 쉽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득점 이후에 자연스러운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나갈 수 있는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두께를 3분의 1 정도 선택을 하시고 9시 방향의 회전으로 부드럽고 길게 팔로우 샷을 하시면 득점 이후에 다음 공격도 쉽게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옆돌리기를 짧게 시도해야 하는 경우에 두께와 당점 당연히 중요하지만 속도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각도가 만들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같은 당점이라고 하더라도 속도가 빠르냐 느리냐에 따라서 조금은 다른 현상을 나타내는데요. 각도가 짧아지거나 길어지거나 단순하게 두께 문제나 회전 문제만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속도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시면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